뭔 수도는 비행기가 안 가나. <laughs> 비행기가 안 가는 수도가 어디 있나.
더 크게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전인적 치유 수양에 오신 모든 유시아 가족들을 환영합니다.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옵소서. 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예수를 사랑한다오.
나를 위해서
우리 찬양팀 감사합니다. 우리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자리는 아무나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선택을 받은 우리 여러분들이 오신 줄 믿습니다. 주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많은 것을 아버지 하나님 두고 아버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아버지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 최고의 날입니다 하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고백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최고의 날입니다. 여러분, 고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마음속으로 고백하지 말아라, 고백하지 말아라, 고백한다고 이루어질 게 뭐 있냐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입술의 열매를 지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고백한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입술의 열매를 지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몇 명의 강도가 있었나요? 네, 한 사람 오른쪽에, 한 사람의 왼쪽에 있었습니다. 그게 기회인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행악자에게 그게 기회인 줄 몰랐단 말이에요. 이제는 죽음은 끝난다고 생각했던 그 마지막 순간에도 기회가 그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한 행악자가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은 여러분 놀라운 영원한 그 행악자, 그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회가 주어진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탁월한 선택, 이 세상의 가장 큰 탁월한 선택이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선택한 선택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가장 탁월한 선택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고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체면 내려놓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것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로 다시 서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경과진은 승리했다. 승리했다. 무너졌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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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무너졌다. 진지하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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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관진은 무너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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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승리했다. 승리했다. 승리했다.
아버지 사랑하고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는 아버지 힘들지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아들, 딸들을 축복하셨사오니 모든 것이 주님의 언약 안에 있는 그 영광으로 이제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이제 모든 연약한 것들이 다 떠나간 줄 믿습니다. 이제 과거의 모든 상처들이 떠나간 줄 믿습니다. 새로워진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꿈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소망을 삼고 아버지 이 땅에 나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만방에 증거하는 축복의 아들, 딸들로 세워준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예비하셨던 놀라운 축복들과 놀라운 영광들이 드러날 줄 믿고 감사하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치유의 은사를 간구하였으나 다음으로 미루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전인적 치유 수양이었습니다. 저한테는. 허나 주님께서는 평범한 방법으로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는 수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처음에는 몰랐는데 중간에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제 체력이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요. 나중에는 뒷목의 어떤 그 뻣뻣했던 <laughs> 부분과 눈이 침침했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밝아졌고요. 맑아졌고 마음의 평안함과 그 다음에 은혜를 받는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안수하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구호 준비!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시작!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박수 올려드리고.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내일 우리 어린이주일 기쁨으로 함께 주님 앞에 나와 다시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옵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시겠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너의 길 가르키라 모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고맙습니다.